가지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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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언니, 도망.
그한테 가지 말어! 막 덤벼! 그거 막 덤벼, 가지 말어!
이런, 이런, 이런 거 들고 오니까, 이 지인 할머니 어떻게 해보자.
응.
하나 해서 막 그렇게 막 불러다니면서.
<laughs> 그래도 자기는 밥값 한다고. 할머니 건드리지 말라고. 아유, 난 할머니가 얘기하길래 저 정도인지 몰랐네.
아니, 아주 지랄. 우리 저 엄마는 막, 우리 집은 뭐, 가져갈 때는 이런 데 막, 막 물러다니고 못 올게.
안 돼, 안 돼. 이렇게 또 온다, 이거.
뭐더라? 집에 가! 너 맞아, 이놈이 아주 막 그래, 셀 알아서요. 집에 가! 집에 가, 얼른 빨리! 어디다 터지기 전에. 할머니 이거 목말르다고 이런 거 갖고 오셨는지 뭐, 왜 어느새 기다려? 물어? 응? 아주 막 이놈이 막 때릴 테니까 얼른 가, 집에. 가, 빨리.
<laughs> 그 할머니 말은 듣네, 왜? 할머니 말은 들어.
어, 멀쩡히 알아듣잖여. 그런 그러고 지랄하지.
응. 할머니 말은 들어.
그, 그래, 이런 거 갖고 오니까 지인 게 뭐 해고자 할까 그냥 이렇게 오너서 기다려.
그래요, 그래요. 응. 할머니한테 뭐 내가 해코지 하는지 알고.
응, 해고자 할까.
와, 참. 너 성질 더럽다, 아주 그냥.
야, 그 얼굴 보여. 상아, 쌍아 될 거야.
응.
어떻게 안 산대나. 사람 그 지랄 맞은 거고 똑같아.
<laughs> 사람 지랄 맞은가? <laughs> 사람 지랄 맞은 놈은 똑같아.
똑같았지. 사람 지랄 맞은 거고. <laughs>
<laughs> 쟤 지랄 맞은 개야. 또 오네, 이쪽 또 슬슬 오네.
뭐더라, 오늘 엄마? 맞으려고, 예? 빨리 가, 집이. 어디다 터지기 전에.
아니요, 저 할머니한테 꼭 단속하셔야 돼. 저 사람 물어놓으면 저 동네 저기 누구 놀러 뭐 애들 왔다가 물어놓으면 큰일 나, 큰일 나. 어, 그거면 돈 물어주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애 다쳐나 봐. 응. 꼭,
집에 가라니까 어디로 오노?
꼭 묶어놓고 하여튼 이렇게 밖에 안 나오게. 응.
밖에 안 나오게 해야 돼. 하여튼 목에 끈에서 벗어나면 안 돼, 집에서. 그래도 자꾸 두 번, 세 번 단속하셔야 돼.
그 드문 뜨면 저 애들 오면은 드문 뜨면 어디다 보아.
응.
그래서 기다리고 쉬지.
식구는 안 그러잖아.
예.
식구는 다 알아보잖아.
아니 그 드문드문 어떻게 다 한 어떻게 다 보아.
응.
그래가지고 이렇게 알아보더라고.
그러니까 시, 어, 식구는 다 알아보는 거야. 착한 거야. 아주 똑똑한 놈이지. 또 올해 저기는 들깨는, 아니 뭐야, 참깨는 잘 됐네. 늦게 심으셔가지고.
이게 비만 안 오면 뭐 이제 비바람 불면 소용없어요.
아니 그래도 늦게 심었는데 엄청 잘 됐는데?
그때 비바람만 안, 안 불면 잘 먹어 이제.
어, 키도 딱 적당히 컸고.
응. 다 컸지.
그 이 땅 그냥 놀, 가물어가지고 놀리신 거야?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거.
아 여기다 들깨를 심을까 어쩔까 했더니 들깨 뭐 짜끔이고 여기다 이제 마늘을 심을까 어쩔까 그냥 이, 이렇게 놔뒀더니 풀만 이렇게 다녀.
응. 가을에 마늘 심어야지 뭐.
응. 마늘이나 조금 심, 집게다가 심지 말고 여기다가 예.
응. 응, 여기 심으셔.
다순이 거 괜찮지.
응.
그거나 심을까 하지 딴 거는 이제 소용.
그래요, 그래요. 잘 각 해다가 마늘만 심으셔. 저 밑에 퍼런 건 뭐예요? 옥수수하고. 저 밑에 퍼런 건 뭐야 도대체?
그, 그거 참이.
아, 참외가 저렇게 퍼래?
잔뜩 열었어 지금.
어?
잔뜩 열었어.
어, 늦게 이제 늦게 익을 거네.
응, 예.
음, 다행이네.
열었어.
음.
이 옥수수도 이, 이거 다 어, 어, 어떻게 다 먹었냐. <laughs>
많이도 심으셨어. 이거 한두 개.
너무 많이 심었어.
어?
너무 많이.
이거 어떻게 해? 아이고. 거기서 이거 엄청 저 심으시냐고. 이거 저기서부터 밑에까지 하면 저기 태안장에 갖다 팔아야 되겠네, 뭘. <laughs> 에?
하긴 뭐 팔아. 이 주, 주말 나 아저씨 그 아가씨 그래. 주말.
어.
<laughs> 주말 주말 아가씨.
<laughs> 아니, <laughs> 우리야, 뭐, 에? 우리야, 뭐, 그, 농사 힘들어서 지셔가지고 남 주려고 지셔. <laughs> 아이고.
주말 아가씨도 조금 주지 뭐.
좋아. <laughs> 아이고, 참.
음.
그래도 넉넉하게 지셨네. 어쨌든 그래가지고, 음, 아드님들 오면 와서 따먹고, 응,
이 되게 많이 심었다는 게. 오래전에 딱 저 이제 나온 게 오래나 먹게 생겨.
응, 응. 그래도 늦게 가물에 이 정도 됐으면,
이, 이, 이제 그만 크지. 더, 더 커서 뭐예요.
그래요. 음. 두 개씩만 달려도 이게 개수가 몇 개야.
예, 아니요.
어.
참나, 원.
보러 가네 참 주었더니 먹었나 몰라. <laughs> 말아가지.
먹었지요. 다 먹었지. 아이, 그거 어렵게 치우신 거 주면은
오호, 아이, 저, 뭐, 어, 어렵게 지었다고 뭐 줘보나.
다 먹지. 아유, 또 땡빛에 나오셔가지고 그냥.
어, 참.
음.
저 참이도 가봐. 잔뜩 열었어.